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절로 6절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 물을 들 수 없더라. 요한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처음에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고, 두 번째로 도마와 예수님을 팔고서 자살한 가롯 유다를 제외한 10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세 번째로 도마를 포함한 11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제외하고 주어진 본문 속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만 따져보면 세 번째가 됩니다. 본문의 기록 이전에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처음에 목격했던 그 순간이 어떠했겠습니까? 심장이 짜릿할 정도로 참으로 놀라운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살아났다는 것은 감히 뭐라 표현할 수 없는 황홀함, 신비 그 자체였습니다. 성경의 기록을 생생하게 맛보기 원한다면 2000여 년 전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했던 열 제자들이 있던 곳에 내가 가 있으면 됩니다. 내가 그곳에서 열 제자들이 목격하고 경험했던 부활의 예수님을 똑같이 만나게 된다면 어떠하겠습니까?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가슴 벅차고 가슴이 터져 나갈 것만 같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 한참 활동했던 3년여 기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 엄청난 기적의 사건들을 생생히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측근이었기 때문에 허다한 무리의 이목이 예수님과 더불어 자신들에게 집중되었으며 예수님과 함께 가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이 따랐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졸지에 스타, 곧 유명 인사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인간에게 불가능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으니 이는 과거의 3년간 경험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실로 형언할 수 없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제자들의 기대는 이루 말할 수 없이 컸습니다. 당장 천지가 개벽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6절 기록에서 보듯 제자들의 최대 관심사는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예수님께서 로마 정권을 몰아내고 누구도 넘볼 수 없도록 이스라엘을 일으키실 것이고 강대국이 될 것이라고 하는 기대가 넘쳤습니다. 자신들은 모두 예수님의 좌우에서 한 자리씩 차지하여 권세를 누릴 생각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렇게 며칠을 보냈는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삶의 현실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기대가 너무 컸기 때문인지 실망 또한 컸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11명의 제자들 중 베드로를 비롯하여 7명이 디베랴 호수, 곧 갈릴리 호수에 고기를 잡기 위해 갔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3년여 기간 동안 따라다녔지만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무소유를 추구하고 인기에 영합하지 아니했기에 그 어떤 제자도 모은 재물이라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3년여간 따라다녔지만 빈털터리였습니다.
늙은 부모와 아내와 자녀를 볼 면목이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살 궁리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름을 받기 전 어부로 돌아가는 것이 최선이고 이제 다시금 고기를 잡아 가족의 생계를 꾸려 나가야겠다 생각하고는 갈릴리 호수로 나간 것입니다. 반평생 가까이 어부로 살았기에 고기 잡는 것은 정말로 쉬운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못 잡아도 기본은 할 수 있고 며칠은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난생 처음 겪는 일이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날이 새기 시작했습니다. 맥이 풀린 7명의 제자들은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하는 수 없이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으로 막 돌아가려던 차에 갈릴리 바닷가에 서 있던 한 사람이 제자들에게 고기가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없다 대답했더니 다짜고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면 고기를 잡을 것이라 말해주었습니다. 7명의 제자들은 믿어야 본전이라 생각하고는 무심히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드러낼 수 없는 상황까지 되었습니다. 과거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를 때 언제나 예수님께서 함께 했던 곳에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자 고기 잡는 일로 잔뼈가 굵은 전문 어부이고 밤새도록 애를 썼지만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상식적인 것조차 통하지 않는 결과가 있게 됩니다. 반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전혀 뜻밖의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연세대학교 영문과를 나오고 희곡 성야로 경향신문 신춘문예에 당선된 이래 많은 희곡과 수필집을 내어 이름을 날렸고 동아일보 연극대상, 한국희곡문학상 등 많은 수상 경력을 가졌으며 극작가 또 라디오 방송 별이 빛나는 밤을 진행한 방송인으로서 70년대를 풍미했던 유명 스타 오애령 씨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화려한 이력을 갖고 잘 나가던 그녀는 거칠 것이 없었기에 종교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약한 사람들이나 의지하는 거라고 생각했고 누구의 도움도 없이 그저 그물만 던지면 고기를 가득히 끌어올릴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녀가 37살 때 위암의 갑상선암으로 3개월을 넘기기 힘들 것이라는 시한부 진단을 받았습니다. 절망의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예수님이 자신을 찾아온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반사적으로 당신은 도대체 누굽니까? 왜 죽음의 한복판까지 따라오시는 것입니까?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그렇게 외치는 순간에 예수님을 나 몰라라 하면서 살아온 날들의 많은 죄들이 떠올랐고 며칠 동안 자신의 죄악들을 화선지에 일일이 적어가면서 회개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회개하기를 6개월이 넘어가던 어느 날 기도와 찬양을 하며 혼자 예배를 드리는데 온 몸에 오한이 덮쳐왔습니다. 이제는 죽는가 보다 하며 이불깃을 잡아당기는데 겨드랑이에 잡히던 임파선암 덩어리가 만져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어깨에 있던 복숭아씨만한 멍울을 만져보았습니다. 그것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복수로 가득 차 있던 배도 완전히 꺼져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치유가 일어난 것입니다. 반년 후 다시 찾아오신 예수님은 회개하고 변화된 그녀의 병을 깨끗이 고쳐주셨습니다. 암이 치유됐다는 기쁨보다 더 감격스러웠던 것은 예수님이 자신 안에 임재해 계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치유를 받은 후 자신의 집을 오픈하여 영성훈련장으로 조용히 많은 분들을 섬기고 있고 경기도 한 조그마한 마을에서 버림받은 노인들을 돌보는 평화의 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8시에 일어나 새벽 4시에 잠들 때까지 24시간 중 4시간만 자고 밥 짓는 일에 매달리는 삶을 살았다는 기록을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이 드러나기를 원하지 않았는지 인터넷에 그녀의 근황이 나와 있지 않았고 현재 81세의 나이입니다. 그녀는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생의 호수에 그물을 던지고 물고기 잡히기를 바랐던 지난 나날들은 죽은 시간이었습니다. 오 주님, 이제 당신께서 그물을 채워주소서. 그러면 저는 비로소 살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자리에서 계신 부활의 주님, 당신 없이 한평생 수고해 보아야 우리 인생은 빈 그물뿐입니다. 당신은 가장자리에 계시지만 늘 저희에게 그물을 이렇게 혹은 저렇게 던지라고 분부하고 계십니다. 날마다 호숫가에서 저희를 기다리시고 인생의 그물을 이렇게 혹은 저렇게 던지라고 분부하는 당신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하게 만나기 전에는 이 세상의 것들을 아무리 많이 소유하고 누린다 할지라도 빈배의 허무한 인생이 될 뿐입니다. 예수님은 빈배에서 허탈해하고 있는 베드로를 비롯하여 7명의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들 중 베드로는 자신감 넘치고 누구한테도 지기 싫어하고 당당했던 제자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맹세하고 저주까지 했으니 그 실망과 좌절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는 예수님을 따르던 삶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어부 베드로로 돌아갑니다. 고기를 잡는 일만큼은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으니 어부로 살아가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랬던 어부 베드로에게 있어서 빈 그물, 빈 배는 엄청난 실망과 두려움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빈 배와 같은 인생이 있습니다. 아무리 수고해도 빚만 늘어갑니다. 질병으로 건강은 점점 나빠집니다. 가정은 점점 어려워집니다. 일은 점점 꼬입니다. 믿음이 점점 빠져나갑니다. 기쁨이 사라집니다. 짜증과 두려움과 불안한 생각이 가득합니다. 이 자리에 내 인생은 빈배가 아니라고 자신만만해 하는 분이 있으십니까? 잘 나가던 30대의 극작가 오해령 씨에게 순식간 찾아왔던 빈배 인생이 누구에게든지 찾아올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와 같은 인생의 빈배가 어떻게 생기는 겁니까? 나 자신을 의지하며 자신만만해 할 때입니다. 오일영 씨가 내 인생 앞에는 거칠 것이 없어. 종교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약한 사람들이나 의지하는 거야. 나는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어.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그물만 던지면 가득 고기를 끌어올릴 수 있어 하며 자신감으로 넘칠 때 인생의 빈배가 찾아왔습니다. 그건 누구라도 인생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버릴지언정 나는 끝까지 예수님을 따를 거야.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맹세와 저주까지 하면서 새참이나 모른다고 부정했습니다. 우리 역시 돈 버는 것에 내가 자신이 있어. 건강에 자신이 있어. 공부에 자신이 있어. 이 분야에 자신이 있어라고 큰소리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베드로와 6명의 제자들에게 다른 것은 몰라도 고기 잡는 일만큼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디베랴 호수, 즉 갈릴리 바닷가에서 어부로 잔뼈가 굵었기 때문입니다. 어른 때 어디에 고기가 많은지 마치 갈릴리 바다를 손바닥 들여다보듯이 훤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자신들을 믿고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물에는 단 한 마리의 고기조차 잡히지 않았습니다. 빈 그물과 빈 배뿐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결과에 대하여 도무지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었습니다. 베드로와 6명의 제자들에게 절망감이 몰려왔습니다. 영적으로도 빈 배가 되어버린 7 제자에게 생계수단이었던 고기 잡는 일까지도 빈 배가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절망감에 사로잡혀있던 베드로와 6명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자 그물을 들어 올리기 어려울 정도로 고기가 잡혔습니다. 빈 그물, 빈 배가 가득히 채워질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와 6명의 제자들이 고기 잡는 기술과 능력, 고기를 잡아온 경력과 경험, 자존심을 모두 예수님 앞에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오혜령 씨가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6개월간의 회개를 통해 자기 자신을 의지하고 내세우며 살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의지했을 때 몸에서 암덩어리들과 배에 찼던 복수가 깜쪽같이 사라져버리는 도저히 믿기 힘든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3개월이라고 하는 말기암 시한부 인생에서 완전히 자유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용서로 치유와 회복과 평강의 은혜로 빈배 인생이 넘치도록 채워진 것입니다. 아직까지 예수님 없이 나 자신을 가득 채울 수 있다고 자신하는 분이 있으십니까? 건강, 물질, 능력 등 의지하던 이것저것으로도 속수무책이게 될 상황을 만나기 전에, 빈배의 막막한 인생이 되기 전에 믿을 것 못되는 이 세상의 것들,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이 세상의 것들, 손에 쥔 것들을 내려놓는다라고 하는 것은 소유를 포기하는 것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소유를 없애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만사의 예수님을 최우선 삼는 것으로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여 한적한 시간에 물을 깃기 위해 우물가를 찾았던 수가성 여인은 6번째 남편을 두었다라고 했습니다. 남편을 6번째까지 두었다는 사실은 이 세상이 결코 진정한 만족을 줄 수 없으며 그저 일시적일 뿐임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수가성 여인을 만나 주셨다는 것은 우물의 물에 해당하는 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갈증, 영혼의 갈증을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정원 목사라고 하는 분의 글 하나를 소개합니다. 신혼초인 대학원에 다니던 시절 나는 많이 가난했습니다. 한 번은 기숙사에 식비 500원이 없어서 몇 끼를 굶었는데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중에 주머니를 뒤져보니 300원이 있었습니다. 나는 호떡을 사 먹을까 아니면 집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아내에게 줄 초콜릿을 살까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고민한 끝에 나는 초콜릿을 선택했습니다. 나에게는 아내를 즐겁게 해주는 것이 더 행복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7, 8년쯤 지나서 한 칼럼에 그 이야기를 썼는데 아내가 그 글을 봤습니다. 호떡을 사 먹지 초콜릿을 사오는 바보가 어디 있어? 아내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때 나는 사람이 행복해지는 데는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300원만 있어도 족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에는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작 필요한 것은 진정 어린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12제자 훈련, 사랑과 온유함의 훈련은 가장 효용성이 떨어지는 아주 작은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주 작은 것 같아 보이는 그 예수님의 훈련으로 빈배 같았던 제자들의 삶이 채워졌고 새로워진 제자들을 통해서 전 세계가 복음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빈배 같은 인생을 채울 수 있고 가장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앞세웠던 것들, 그것들 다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보다 이 세상의 것들을 더 의지하고 앞세울 때 빈배 인생이라고 하는 비극을 초래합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고 계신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앞세울 때 결코 빈배 인생이 아닌 진정으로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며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맛보고 누릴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7명의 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나신 것은 빈배 인생을 채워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말씀을 받으면서 나의 삶을 곰곰이 곰곰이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시록 3장 17절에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주신 말씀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나의 현재 모습이 어떻습니까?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실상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영안이 닫혀있고 영적으로 진단해 볼 때 벌거벗은 비참한 상태가 아닙니까?
본문의 7명의 제자들에게 부활의 형체로 세 번째 다가오신 예수님께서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에게도 찾아오셨습니다. 본문의 제자들에게서처럼 오해령 작가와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에게서처럼 나의 빈배 같은 인생에 진정 가장 좋은 것으로 넘치도록 채워주시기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예수님보다 더 중하게 여기고 앞세웠던 것들을 예수님 아래 내려놓으십시오. 그럴 때 이 세상 것들로 아무리 채워도 만족이 없었고 행복할 수 없었던 나의 빈배 인생이 비로소 넘치도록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새 삶의 역사가 열립니다. 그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고 완전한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언제나 예수님을 바라보고 만사에서 예수님을 최우선 삼음으로 더는 빈배 인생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으로 좋은 것으로 차고 넘치는 배로서의 인생이 되어 참된 만족과 행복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기로 소원하고 작정하는 아름다운 마음의 성도들과 그 가족과 생업과 학업과 대인관계와 미래 위에, 우리 복된교회 신앙 공동체 위에, 우리가 사랑을 나누는 곳들과 사역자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